멜라루카와 다른 네트워크의 차이점은 뭐예요? 이렇게 묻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멜라루카 이렇게 쭉 설명을 하시면은요, 하시다 보면은요, 야, 그거 다른 회사하고 같지 않네? 뭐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많이 들으셨죠, 그죠? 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멜라루카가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멜라루카의 개념이 소비자 직접 마케팅, 즉 CDM, Consumer Direct Marketing이라 그래요. 자, 이 개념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이 소비자 직접 마케팅이 실현이 돼야지만 연금이라는 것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런데 모든 네트워크가요, 똑같은 이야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들으시는 분이, 저거 뭐 다른 네트워크에서도 이야기하는 거 똑같은데 뭐, 이렇게 이야기하실 건데, 왜냐하면은 그런 이유는 모든 네트워크 회사들이 다 똑같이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내용을. 그런데 이것을 그러한 내용, 똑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을 실현시킨 거는 멜라루카밖에 없다는 거죠. 다른 네트워크는 이상은 그렇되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것 때문에 이제 멜라루카의 차이점입니다. 차이점은 비슷하다고 생각한 것에서 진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예. 자, 우리가 이제 사업자 마케팅, 멀티레벨 마케팅. 이제 이게 우리가 번역을 하면 다단계라고 그랬죠, 그죠? 예, 유통입니다. 유통회사. 자, 이런 유통회사는 이제 MLM은 자, 20% 사업자가 80%의 매출을 일으키고요. 80% 소비자가 20% 매출밖에 안 일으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자, 20% 사업자는요, 내가 매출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회사로부터 수당을 받아요. 그리고 이제 매출을 많이 일으키면은 수당도 많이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자들이 자, 제품을 이렇게 많이 받아서 팔려고 하죠. 예. 그래도 돈이 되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80% 소비자가 20% 정도의 매출밖에 안 일으키는 이유는 이 소비자가 사업자한테 내 제품을 하나 갖다 달라고 하는 거나 또는 사업자가 어떤 가게를 차려놨잖아요. 그 가게에 가가지고 제품을 사는 거나, 자, 회사에 직거래를 하나, 회사에 주문을 하는 거나 차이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왜? 무슨 말이냐면은요, 뭐 사업자한테 갖다 달라, 뭐 제품 하나 사러 가는 거나, 뭐 파는 사람한테 가는 거나, 회사하고 이렇게 직거래 하나 똑같다는 거예요. 차이가 별로 없다. 오히려 더 손해일 수 있다. 왜? 회사하고 직거래하면, 회사한테 주문하면 어떻게 돼요? 기다려야 되죠. 그리고 택배비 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업자한테 갖다 달라죠. 뭐 사업자한테 주문하는 거나 회사한테 뭐 물건 내린 거나 똑같기 때문에. 자, 그리고 사업자는 어떻습니까? 내가 매출을 일으켜도 뭐예요? 수당을 받잖아요. 많이 일으키면 수당을 많이 받는다 그랬죠. 그래서 주구장창 갖다 줍니다. 차에도 실려 있고 집에도 제품이 있죠. 그래서 누군가 갖다 달라 그러면은 갖다 줘요. 그러면은 자, 말씀드릴게요. 연금이라는 것이 뭘까요? 연금. 연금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나오는 수익이 연금입니다. 그런데 내가 제품을 갖다 주는 일을 한다든가, 안 그러면은 제품을 어떤 뭐 이렇게 가게를 하나 오픈해 가지고 거기 진열해 놓고 판다. 그런다면은 그것이 연금일까요? 거기서 나오는 수익이 연금이겠습니까? 자, 왜냐하면은 파는 행위를, 이제 갖다 주는 행위를 하는 건 일이죠. 그리고 제품을 갖다 놓고 진열해서 파는 것도 일입니다. 가게를 지켜야 되니까요. 자, 그런데 그러한 일을 하지 않는 상태, 일을 하지 않으면은, 갖다 주는 일이나 판매하는 일을 안 하면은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다 하면 그건 연금이 아니죠. 왜? 소비자가, 내 사업자가 무슨 일이 있어, 몸이 아파, 안 그러면 해외여행 갔어, 안 그러면 갖다 줄 형편이 안 됐어. 그러면은 소비자가 이 사람이 올 동안까지 기다릴까요? 아니죠. 다른 사람한테 주문해도 되고 딴 데 가서 사면 되죠. 그죠? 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주구장창 갖다 주는 일을 해야 되고 제품도 팔아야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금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누구나 어떤 회사나 자, 소비자 직접 마케팅을 한다 그러고 연금 때문에 이 일을 네트워크를 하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회사의 이상은 소비자 직접 마케팅이고, 그다음에 그 회사의 일을 이제 사업을 하라는 것도 연금 때문에 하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소비자 직접 마케팅 아니죠. 왜? 멜라루카를 제외한 다른 회사들은 뭡니까? 멀티레벨 마케팅, 유통입니다. 만들어진 걸 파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갖다 주는 일이나 제품을 진열해가 팔아야 돼요. 그런 일을 하지 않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수익이 발생 안 하죠. 그죠? 근데 연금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근데 멜라루카는 12%의 사업자가 14%의 매출을 일으킵니다. 이게 전 세계 평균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사업자가 한 4% 왔다 갔다 한다 그랬죠. 4% 사업자가 한 5% 정도의 매출을 일으킨대요. 그리고 자, 88%, 전 세계 평균은 88%지만은 우리나라는 약 한 96%의 소비자가 95%, 우리나라는 95%의 매출을 일으키고 전 세계 평균은 86%의 매출을 이렇게 일으킵니다. 자, 그 이유가 뭔가요? 자, 이 사업, 이 저처럼 이렇게 떠들어대는 소비자가 소비자한테, 고객에게 정확하게 멜라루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러니까 멜라루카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우수한 제품이 있는지, 또 소비자 혜택이 얼마나 좋은 것이 있는지 알려준다면은 소비자가 들어보고, 그러면 내가 회사하고 직거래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네. 자, 누구한테 이 사업 뭐 저처럼 이렇게 떠들어대는 소비자한테 하나 갖다 달라 하는 거나, 안 그러면은 저기 인터넷에 그 뭐 제품 파는 거 있죠. 뭐라든지 뭐 지 뭐라든지 이런 뭐 그런데 사는 그런 데서 하나하나 이렇게 사는 것보다 제대로 들어보니까 회사하고 직거래하면 훨씬 유리하네. 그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다양한 혜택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사업자한테 갖다 달라면 그런 혜택도 못 받고, 그다음에 인터넷 통해가 뭐 머니 지 뭐머니 여기서 사는 것보다 사면은 그런 혜택을 못 받지만은 회사하고 직거래하면 굉장히 많은 혜택이 있어요. 그럼 알면은 자, 소비자가 회사하고 직거래하려고 합니다. 혜택을 다양하게 받기 위해서. 그러한 소비자가 회사하고 직거래를 할 수밖에 없도록 해야만 굉장한 혜택을 있도록, 그러니까 그러한 할 수밖에, 그러니까 소비자가 회사하고 직거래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갖춘 것은 오직 멜라루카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 순간에도 제 산하의 회원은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회사하고 직거래하고 있습니다. 저는 갖다 주는 일을 한다든가 제품을 판매하는 일 안 해요. 회사에 대해서 알려주는 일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 분이 고객이 제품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쇼핑 코치는 좀 해야 되겠죠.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저와 같이 이렇게 멜라루카 알려주는 사람은 어때요? 갖다 주는 일이나 제품을 진열해 파는 그런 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일이 뭐 아파가 뭐 아플 수도 있죠, 그죠? 뭐 그러고 해외여행 갈 수도 있고, 다음에 무슨 일이 피치 못해가지고 사업을 이렇게 계속 진행할 수 없는 그런 상태라도 소비자는 계속 회사하고 직거래하고 있습니다. 저를 안 거치고 멜라루카에서 이렇게 멜라루카 알리는 이런 떠들어대는 소비자를 안 거치고 직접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죠? 연금이 되죠. 그것이 연금입니다.
그래서 자, 모든 네트워크가 자, 소비자 직접 마케팅이라고 연금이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멜라루카만 오직 진정한 소비자 직접 마케팅, 멜라루카는 CDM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Consumer Direct Marketing, CDM이라고 이야기하는 되는 멜라루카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연금성 수입이, 진정한 연금성 수입이 되는 거는 멜라루카밖에 없다. 그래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멜라루카에서 이제 파트너로서의 혜택, 멜라루카 이렇게 알리시기를 한다면은 대규모 투자가 필요 없죠. 재고 부담 필요 없습니다. 대리 주문하거나 제품 배달이 필요 없습니다. 대금 청구 및 수금이 필요 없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제품을 파거나 팔거나 제품을 갖다 주거나 제품을 진열해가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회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회사를 알리는 사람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다 필요 없죠. 왜? 소비자가 회사하고 모든 걸 다 하니까. 그래서 구매를 강요할 필요 없죠. 왜? 생활 필수품이잖아요. 아빠가 실직을 해도 매일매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생활 필수품이니까 구매 강요할 필요 없죠. 그 다음에 구매를 위한 반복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치약입니다. 치약이면 치약이라고 이야기해주면 되죠. 예. 그래서 위험 부담이 전혀 없다는 것. 그것이 멜라루카가 다른 네트워크와의 차이점입니다.